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따스한 햇살처럼 따뜻한 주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여기는 보이는 라디오 오늘도 샬롬입니다. 저는 DJ 이지은.
김성민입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샬롬을 시청하고 계시는 성도님들 그동안 평안하셨나요? 이제 올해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연말을 보내며 이 지나가는 2021년은 잘 보낼 준비를, 또 다가오는 2022년은 반갑게 맞이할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도 샬롬을 애청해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2021년 어떤 시간들이었을지 궁금합니다.
성도님들께 여쭙기 전에 저희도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은 자매님은 2021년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는 두 글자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역시라는 글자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뭔가 기도했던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제가 생각한 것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주셨지만 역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제가 기도했던 기도 제목을 때로는 주지 않으시거나 아니면 가져가신 <laughs> 것도 있지만 그래도 역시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저에게 2021년은 역시 하나님은 정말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우리 하나님 표현하기에 좋은 두 글자인 것 같네요.
네, 성민 형제님은 어떠신가요?
저는 2021년 비대면 상황 속에서도 초등부, 청년부 이렇게 여러 가지 봉사를 하면서 어려웠던 부분도 있었고 감사했던 부분도 있으면서 좀 그런 시간들을 좀 지나면서 신앙 성장을 좀 했던 그런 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셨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무엇보다 의미 있는 것은 올해 오늘도 샬롬을 사랑해 주신 많은 성도님들 덕분에 저희 프로그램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프로그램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많은 성도님들께서 나눠주시는 간증들이 지금 막 머릿속으로 스쳐가는데요. 올해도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성도님들의 은혜의 장이 되는 오늘도 샬롬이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지은 자매님과 이렇게 1년을 돌아보며 나눠보니 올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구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샬롬을 시청하고 계시는 성도님들께서도 얼마 남지 않은 2021년 하나님의 은혜로 마무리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은혜로운 사연들을 한번 나눠볼까요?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은 어떤 상황이더라도 늘 복음 전파에 힘쓰는 청년의 사연입니다. 군복무 중에도 말씀을 전하며 전도했다고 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은 황정연 형제님의 간증입니다. 지은 자매님이 나눠주세요.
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무사히 군복무를 마치고 건강하게 전역했습니다. 군에서 생활하는 동안 하나님의 섭리를 함께 나누고자 글을 적어봅니다. 저는 군 생활 동안 선교지에서 사역하는 것처럼 복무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비성경적인 신앙관을 가진 병사들과 간부에게 성경적인 바른 신앙관을 가지도록 깨우쳐주는 귀한 기회를 주셨습니다. 군부대 교회를 섬기는 은혜를 주셔서 저는 새벽 기도를 위해 제일 먼저 교회당의 문을 열고 예배를 드린 후에 성전의 뒷정리를 하고 마지막 문을 닫으며 봉사했습니다. 또 저는 이발병의 임무를 수행하면서 병사들의 머리를 깎을 때마다 우리 당회장 목사님의 설교 말씀 테이프를 틀어놔서 병사들이 은혜와 진리의 말씀을 듣게 했습니다. 그렇게 200명이 넘는 부대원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전역하던 날에는 저는 많은 후임병들 앞에서 꼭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라는 마지막 말로 간곡하게 권면했습니다. 이처럼 군에서 복무하는 동안 열심히 주님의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전역을 준비하면서 앞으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까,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하루빨리 사랑하는 우리 은혜와 진리교회로 돌아가서 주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고 싶습니다. 그런데 전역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국내 감염 확진자가 발생했고 예배는 온라인으로 전환됐습니다. 처음에는 몹시 당황스러웠습니다. 제대하면서 새로 청년구역장 직분을 맡아서 아직 구역 청년들과 영적인 신뢰관계가 구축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직분을 감당해야 할지 몰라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당회장 목사님께서 주일에 연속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 사람들에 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특히 나병 환자에 대해 말씀해 주실 때 정결의식에 대한 설명을 듣고 제가 처한 상황과 대비시켜서 깊은 감동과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완치된 나병 환자는 제1차 정결의식을 행함으로써 진영 내로 들어올 수는 있었으나 곧장 자기 장막, 자기 가족에게로 돌아갈 수 없었고 7일 동안을 장막 밖에서 머무른 후에 제1차 정결의식에 이어 8일 후에 제2차 정결의식을 행해야 했습니다.
목사님께서 이것은 회복과 시작을 상징하는 의미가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새롭게 시작되는 것을 말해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에 감화돼서 코로나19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동안 저의 신앙 상태를 성찰하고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하라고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설교 말씀에 감화 감동돼서 여러 가지 수단을 활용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제대 후 훈련소 동기와 연락이 닿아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불신자인 그가 놀랍게도 죄의 문제로 깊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연락을 지속하면서 우리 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당회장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꾸준히 듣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의 말씀을 같이 묵상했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은 권능이 있습니다. 얼마 가지 않아서 그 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을 믿겠노라고 대대로 우상숭배하는 가족들 앞에서 당당하게 선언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복음 진리 곧 하나님의 말씀만 전했습니다. 그러자 성령께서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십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이처럼 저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섭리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랜 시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평소 그 고마움을 깊이 인식하지 못했던 일상의 행복, 일상생활의 소중함을 깊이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서 맑은 공기의 소중함을, 밖을 자유롭게 활보하지 못하면서 자연의 변화와 그 아름다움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찬양하고 또 찬양했습니다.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며 다시 교회당에 모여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도록 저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저희 정현 형제님께서 이제 군복무하시면서 병사들의 이발을 이렇게 할 때 당회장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틀었다고 이제 해주는 부분에서 정말 놀랐습니다. 그 설교 말씀을 듣게 된 병사 한 명 한 명이 그 마음에 이제 복음이 점점 쌓여서 결국에는 다 하나님을 영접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간증을 들으니까요, 형제님의 말씀처럼 복무하는 그곳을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교지, 사역지라고 여기며 복음 전파에 최선을 다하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단 몇 줄에 담아 전해들었지만 글에 다 담지 못한 어려움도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정현 형제님의 간증이 저에겐 또 다른 이 도전의 그런 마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당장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아도 그 모든 것들이 우리 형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의 씨앗이 되어서 훗날에 열매를 맺으리라 꼭 믿고 확신합니다.
그러면 찬양을 듣고 다음 간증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황정연 형제님의 간증을 들으니까요, 이 찬양이 떠오릅니다. 은혜와 진리 찬양 15장 그리스도의 말씀 가지고 듣고 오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가지고 너 일어나 주님 주신 말씀 따라서 내 앞에 주신 너의 삶의 현장 속에서 너 담대하게 나아가라. 세상에 어려움 다가올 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세상에 유혹 다가올 때 주의 진리를 붙잡으라. 타협이 없는 더럽혀지지 않는 주의 말씀 따라 행하는 그리스도인이여 험한 세상 속에 순결한 주의 자녀가 되리라. 주의 성령 함께 하시리.
첫 번째 사연과 찬양 듣고 왔습니다.
네, 두 번째 사연을 나누기 전에 우리 형제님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성민 형제님께도 맡으신 직분이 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봉사를 하면서 어려웠던 순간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때가 언제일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어려운 상황이 좀 여러 번 있었겠지만 최근에 좀 기억을 해보자면 이제 지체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도 꼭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어떤 지체가 우리 공동체는 좀 이런 게 부족한 것 같습니다 라든지 우리 공동체 이런 점이 아쉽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마음이 좀 어려워질 수 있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럴 때 그저 마음이 어려운 상태로 가만히 있기보다 내가 부족한 부분이었구나, 어떤 부분이 좀 아쉬웠구나를 정말 객관적으로 받아들이고, 아, 하나님께서 우리 지체들을 통하여서 이 공동체가 더 나은 공동체가 되게 하시려고 이렇게 통로로서 사용해 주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좀 기도하고 좀 그렇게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일에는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시고 다듬는 과정이라 생각하며 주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사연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헌신과 봉사를 통해 20년 근속상을 받으신 권중경 성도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천국 소망을 향해 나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다고 하는데요. 성민 형제님께서 사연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저는 동네 사람들 모두가 유교의 관습과 무속신앙을 따르는 안성권씨 집성촌인 한 시골 마을에서 6남매 중 막내딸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오빠 3대가 대를 이어 농사를 지었습니다. 어머니가 49살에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재혼을 하셨습니다. 할머니와 새어머니가 정성을 다하여 저희 자녀를 보살펴 주셨지만 생활이 나아지지 않고 삶이 고단하다 보니 부모님이 자주 다투심으로 저는 늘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서울로 상경하여 취직을 하고 큰언니가 사는 옆에서 방을 얻어 자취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언니가 가까이에 있어서 도움과 의지가 되었습니다. 교회에 다니는 언니는 항상 행복해 보였습니다. 저와 달리 사람들에게 따뜻하고 친절했습니다. 교회에 다니면 나도 남성적이고 무뚝뚝한 성격이 언니처럼 유순한 성격으로 바뀔 수 있을까 하여 언니를 따라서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에 자취방을 얻었는데 집주인이 은혜와진리교회에 다니는 집사님이셨습니다. 매주 복음지를 전해주며 열심히 저를 전도하셨습니다. 결혼한 다음 아동구역장 임명을 받았습니다. 열심히 어린이들을 섬기자 구역이 부흥을 하고 저도 은혜 충만한 생활을 하는 중에 두 자녀를 낳아 기르게 되었습니다. 안정적이지 않은 남편의 직업, 부부간 성격 차이, 친정과 시댁의 차이 등으로 우울증이 찾아오고 삶의 의욕을 잃었을 때 용기를 내어 당회장 목사님께 안수기도를 받았습니다. 목사님의 권면대로 남편의 변화를 위해 기도하고 남편에게 축복하는 말을 자주 하고 부모님께 더 효도하면서 몸도 마음도 편안해지고 우울증이 없어졌습니다.
3년간 요양원에 계시던 어머님이 천국에 가신 후 저는 인생의 무상함을 절실히 느끼고 12년간 일했던 바깥 일을 그만두고 주님을 섬기는 일에 전심전력하였습니다. 제가 구역장 20년 근속상을 받고 오늘 수구역장과 성가대장으로서 신령한 보람을 느끼며 변함없이 즐겁게 헌신봉사할 수 있도록 풍성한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요즘 매일 세 차례 시간을 정하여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마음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건강하여 오래 열심히 주님의 일을 하고 또한 저희 가족 모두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을 하게 되기를 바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10년, 20년 근속상을 받으시는 구역장님들을 뵈면 존경의 마음이 우러나와요. 사실 봉사하다가 보면 아까처럼 나눈 것처럼 마음이 좀 어려워지고 낙심이 되면 때로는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만 직분을 내려놓고 싶다라는 마음도 들잖아요. 그만큼 이 봉사의 직분을 오래 감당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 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자리를 지킨다는 것이 대단한 믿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구역장님의 이 간증을 들으면서 분명히 구역장님께서도 여린 마음이 있으셨고 굉장히 슬프기도 하셨고 어려운 때가 많으셨던 것 같은데 그럴수록 하나님하고 이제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 의지하는 그 마음이 너무 잘 느껴져서 정말 마음이 뭉클해지는 그런 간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찬양 듣고 올까요? 저희 은혜와 진리 찬양 396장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듣고 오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곤비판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고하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시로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 하여 이와 같이 성전에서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내 손을 들리다. 내 손을 들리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며 내 영혼 만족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내 손을 들리다. 내 손을 들리다. 내 입술이 기쁜 입으로 주 하나님을 찬송하되 주 하나님 찬송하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로다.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네, 이제 어느덧 인사드릴 시간이 다 됐습니다.
이 땅에서 성도들의 사명인 복음 전파에 힘쓰는 황정연 형제님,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맡은 직분에 순종하며 은혜와진리교회 성도님들께 좋은 귀감이 되어주신 권중경 성도님, 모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곳 어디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길 소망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연 신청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도 샬롬 사연 게시판을 통해서 간증 보내주실 수 있는데요.
GNTC TV 홈페이지 상단에 찬양 버튼 누르시고 보이는 라디오 오늘도 샬롬 바로 아래에 있는 사연 게시판을 통해서 간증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
네, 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은혜와진리교회 GNTC TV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사연 보내주실 수 있고요.
인스타그램 GNTC TV 팔로우하시고 DM 보내주시거나 페이스북 그레이스 트루스 GNTC TV 친구 추가하시고 메시지로.
네, 마지막으로는 지금 아래 나가는 번호로 문자 이용 가능합니다.
성도님들의 귀한 참여로 만들어지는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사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따스한 햇살처럼 따뜻한 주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오늘도 샬롬!
샬롬.